안녕하십니까. 경제평론가 김방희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올해까지 우리나라에는 부자를 둘러싼 추문이 유독 많았습니다. 땅콩 회항 사건에서부터 경영권 승계를 둘러싼 분쟁과 무리수, 또 최근에 기업인 해외 원정 도박까지. 좌절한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슈퍼리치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부자들은 그렇게 본받을 만한 모습은 아니었던 거죠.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남다른 부자, 특별한 슈퍼리치는 없는 걸까 하고 말이죠. 그것이 세계 최빈국에서 최고의 부자 나라까지 특별한 부자를 찾아 떠난 이번 여행의 계기였습니다. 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생활할까? 특히 부자와 대중의 관계 혹은 기업과 사회의 관계를 어떻게 규정짓고 있을까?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 맨땅에 헤딩하듯 세계의 오지에서부터 중소도시, 최첨단 도시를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찾은 곳은 미국 미시건주, 그곳에 있는 그랜드 래피즈라는 도시입니다. 우리에겐 낯선 곳입니다만은 대도시의 세련됨과 또 소도시의 소박한 매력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곳입니다. 지난해 여행 가이드북인 론리 플래닛이 미국의 넘버원 여행지로 추천한 곳이기도 하죠. 미시건주 하면 떠오르는 대표 도시 디트로이트와 미시건 호수 사이에 있는 중소도시인 그랜드래피즈. 우리말로 하면 거대한 급류라는 뜻인데요. 강주위로 여유롭게 거닐면서 낚시도 즐기는 모습이 상당히 여유로워 보이죠. 그리고 해마다 가을이 되면 이 작은 도시는 놀라운 변신을 합니다. 바로 아트 프라이즈라는 행사가 열리기 때문인데요. 사람들 앞에서 작품을 그리는 화가의 팝핀의 클래식까지, 또 유명 작가에서 아이들까지 누구나 참여해서 축제를 즐기고 만듭니다. 무려 3주 동안 말이죠. 파격적인 퍼포먼스도 빠지지 않습니다. 조용한 도시 그랜드 래피즈는 예술과 흥이 넘쳐나는 곳으로 변신합니다.
유명 작가는 아닙니다만은 최선을 다한 거리의 화가에게 저도 힘껏 격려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랜드 래피즈라는 도시를 상징하는 이벤트가 바로 이 아트 프라이즈인데요. 이 행사는 미술품 경연대회로는 세계 최대 규모인데요. 올해로 7년째 계속 이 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거리 곳곳이 축제 분위기입니다. 세계 어디나 이런 축제가 열리는 곳에 꼭 등장하는 게 있죠. 바로 즉석에서 캐리커처를 그려주는 거리의 화가들입니다. <laughs> I'll be here. 전 평생 한 번도 시도해본 적이 없었는데요. 그랜드 래피즈에 온 기념으로 저도 도전해봤습니다. 5분 만에 쓱싹 쓱싹 하고 완성이 된 그림. 마음속으로는 잔뜩 기대를 했는데요. Okay. Does it look like me? Really? Really? <laughs> 제 특징을 좀 잘 잡아낸 것 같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는데 닮았다 그러네요. 지금 저 다른 기다리는 손님들이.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실물이 조금 더 낫지 않나요? <laughs> 거리만이 아닙니다. 도시에 있는 미술관이며 각종 전시관에선 경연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여기는 작품들이 다 좋네요. 이 아트 프라이즈는 참 독특한 행사입니다. 유명한 작가를 초청하는 전시회가 아니고요. 누구나 지원해서 통과하면 자신의 작품을 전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1200여 명의 작가들이 도시 곳곳에서 전시를 하면서 도시 전체가 미술관이 되는 축제, 작가들도 미술관을 벗어나서 사람들과 직접 소통하게 됩니다.
So this event brings about half a million of visitors. What gallery can bring within 3 weeks half a million visitors? It's not like a juried show. Public is the juror. And it's phenomenal. Public has to choose what they like, what really connects with them.
놀랍게도 아트 프라이즈는 관객들이 직접 대상을 선정합니다. 실시간 현황판을 보니까 벌써 39만 명이 투표에 참여했군요. 실제로 세계 최대의 미술 경연대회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진지하게 작품을 감상하는 시민들과 관광객이 이 행사의 주인공들인 셈입니다.
대형 벽면에 직접 그린 작품이 눈에 확 띄었는데요. 옆에 은색 마크가 있죠. 대상 후보 20개 안에 들었다는 표시입니다. 누구나 예비 심사 없이 자기 작품을 내서 대중들의 평가를 받아볼 수 있는 기회죠. 그리고 1위를 한다 하면 우리 돈으로 5억이 넘는 돈을 받게 되는 겁니다. Hello.
Hello, you are from?
결선에 오른 작가인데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Oh. I came here kind of from the outside as an artist in New York City to participate in it and to see what happens.
Right, yeah.
And here's the chance to win money too. <laughs> So I'm doing both. I'm doing the art I want in a museum, and there's a prize.
Right. Yeah. A chance to get money.
So I came and tried my best, you know.
Right. <laughs> Okay, thank you.
<laughs> Thank you.
<laughs> Bye. 5억 원의 상금을 걸고 시민들이 직접 우승자를 뽑는 일종의 초대형 오디션 프로라고 할까요? 이런 참신한 아이디어를 내고 5억 원의 상금까지 지원하는 이들은 누굴까? 운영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My name is Mr. Kim from South Korea.
Rick DeVos. Very nice to meet you.
I've never been here before in this art prize. Can you explain this to me?
This is the grand prize winner of Art Prize 2014.
What is it?
It's a work called Intersections.
Intersection.
And
지난해 대상 작품이었군요. 조명을 이용한 아이디어가 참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very beautiful piece where the very simple concept, very simple shapes transform a space into a very reflective place.
Right.
아이들이 마음껏 보고 즐기는 모습도 인상적이었는데요. 운영자의 정체도 흥미롭습니다.
Rick.
Rick. R-I-C-K.
Right, and divorce.
DeVos.
Ah, that's why you look so familiar to me. <laughs> I know your father and grandfather, and they are very famous.
Oh, okay. Yeah, okay. Yes, yes, absolutely.
최근 미국의 20대 기부왕으로 뽑히고 미국 프로농구팀 올랜도매직 구단주인 억만장자. 그 사람의 손자였군요.
7 years ago, it was about 2009, and had the idea of having a big community art party to put a big prize out there and put as few rules around it as possible and let people be very creative in trying to go after the prize.
<laughs> Really?
About $15 million that we've invested in startups.
That's just it.
부자들에게 그림은 주로 소장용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창의적인 발상을 하게 된 걸까요?
Why do you think your family make contribution to this city by means of art, not just money donation?
And my father, my grandfather were very involved in efforts to build physical buildings, physical infrastructure. Came up with some new software to run in it.
시민들이 만들어낸 초대형 예술 경연대회 아트 프라이즈만이 아닙니다. 이 작은 도시를 활기차게 하는 힘, 그 뒤엔 억만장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랜드래피즈 곳곳에는 특정인의 이름과 성이 새겨진 건물들이 많은데요.